저는 이 세월호 참사 이 안타까운 일을 겪고 에, 사회학을 공부하는 사회학자로서 또는 뭐 정치에 관심을 갖는 뭐 시민으로서 뭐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첫 번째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그 신문이나 방송에 나오는 그 이준석 선장의 언행에 좀 많이 예, 관심을 가졌어요. 예, 우리 김선현 교수님께서는 우리 한국 문화 상당히 집단주의적이고 다른 사람 고통에 대해서 공감을 많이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뭐 이준석 선장은 지속적으로 당시에 구호 조치가 불가능했고 또 자기는 뭐 살인이나 도주 의사가 없었다. 그리고 뭐 과적 책임도 일 등 항해사의 책임이다. 부실한 안전점검도 뭐 관행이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보고, 에, 그, 그 나치 때 그 유대인들을 대량 학살한 그 수용소 소장이었던 그 아이만, 아돌프 아이만의 재판이 떠올랐어요. 에, 아돌프 아이만이 이제 그 이스라엘 비밀경찰에서 체포가 됐을 때 그 재판하는 장면을 이제 그 독일 출신의 유명한 그 여자 철학자인 한나 아렌트가 이제 참관을 하고 그 글을 썼습니다. 거기서 볼 때 보통 사람이 생각할 때 아이만은 악마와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상 너무 평범한 사람이고 그냥 동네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아저씨 같은 사람이라고 묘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유태인들이 엄청 공분을 하고 아렌트에 대해서 비난을 많이 퍼부었지만 저는 아렌트의 그 책이 상당히 중요한 통찰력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 왜냐? 그 아이만은 사실은 계속 그렇게 자기 변명합니다. 자기는 그냥 수용소장으로서 정부가 시키는 대로 했다는 거예요. 자기는 그냥 명령에 따른 것이지 내가 뭐 그 사람들에 대해서 개인적인 감정이 없다는 거예요. 예, 결과적으로 생각이 없는 인간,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 하거나 또는 자기가 스스로 뭔가 다른 사람의 고통을 공감할 줄 아는 그런 능력이 없는 인간들이 사실은 우리 현대사회가 만든 괴물인 거죠. 물론 저는 뭐 이준석 선장이나 선원들의 그런 변명뿐만 아니라 사실은 뭐 심지어 박근혜 대통령이나 우리 한국의 중요한 정치인들이나 엘리트들의 언행에서도 그런 모습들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소수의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최근에 뭐 군대에서도 폭력 사태가 났을 때도 그걸 그대로 보고 아무 신고하거나 제재하지 않는 그런 주위 동료 사병들의 모습도 저는 어떻게 보면 제이의 제삼의 아이만 같은 느낌이 들고요. 더 극단적으로 좀 사례들은 뭐 심지어는 세월호 유가족들이 그 단식하는 농성장에서 뭐 피자를 먹고 뭐 사람, 그런 퍼포먼스를 하는 사람도 있었고, 심지어는 세월호가 이제 지겹다, 이제 그 이야기 좀 그만하자, 경제가 더 중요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는 뭐 소수의 <clears throat> 일부의 언론들도 결국 우리 사회가 점점 경제나 돈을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고 사회적인 어떤 유대감이나 결속감, 다른 사람 고통에 대한 공감 이런 것들이 점점 사라지는 사회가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안타까움도 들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그 우리 한국 사회의 이런 어떤 공동체 의식이나 어떤 사회적인 배려 이런 것들이 사라지는 큰 원인이 무엇인가, 우리가 이걸 근본적인 문제를 탐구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이것이 한 개인의 어떤 윤리적인 문제나 성격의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우리 사회 전체가 사실은 그런 식으로 변화되고 있다는 것이 저는 큰 심각한 문제로 봐야 되고, 그것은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이루어졌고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우리 한국 국가의 성격의 변화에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점점 이제 지난 한 삼십 년 사이에 뭐 우리나라뿐 아니라 미국이나 영국이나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우리나라가 더 급속하게 국가가 모든 규제 같은 걸 없애야 되고 공기업도 다 민영화해야 되고 노동자들의 고용도 다 뭐 계약직으로 바꿔야 되고 모두가 각자가 알아서 이제 사회보장보다는 스스로 알아서 뭐 연금도 들고 민-, 실손보험도 들고 각자가 알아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힐링이니 뭐 멘토링이니 이런 개인적이고 심리적인 차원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걸로만 사람들이 이제 셀프 help라든지 아니면 뭐 자조 뭐 이런 자기 개발 이런 데 이제 관심이 쏠리게 되는 거죠. 그러나 세월호 참사뿐만 아니라 최근에 뭐 여러 가지 뭐 대형 참사나 그런 재난 사고들 보면 국가가 해야 될 일을 안 했기 때문에 생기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탈규제라는 그 생각이 단순히 경제 효율성을 말하지만 사실상은 그 대량 인명 살상이나 그런 재난을 불러일으키는 원인이 되었다는 거죠. 물론 다른 한편에서 본다면 또 뭐 용산 재개발 반대 시위 때는 무슨 경찰 특공대를 보내고 뭐 밀양 송전탑 반대 시위에 또, 또 경찰을 보내고 인터넷에서 대통령을 비난하는 글이 있으면 뭐 심지어는 뭐 국정원 직원이나 들이 개입을 하질 않나. 뭐 선거 때는 뭐 국군 사이버 사령부까지 사실은 개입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국가가 시민 생활을 도외시하고 완전히 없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는 국가의 횡포가 여전히 있는 거죠. 이런 모순적이고 이중적인 이 국가의 모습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봐야 할 것이냐. 저는 김홍희 교수님께서 정부의 실패에 표현하시지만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정부가 지나치게 또 개입하고 간섭하고 아주 지능적이고 교활할 정도로 어쩌면 시민들의 기본적인 권리들을 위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의 근본적인 문제는 저는 어쩌면 뭐 플라톤 이래로 그리스의 고대 철학자들이 가졌던 문제이기도 하지만 과연 국가를 누가 지배하고 통제하고 있는가, 그 문제에 저는 도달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만약에 정말 보편 타당한 입법자이거나 여러 사양, 다양한 이익 집단이나 계급들의 갈등들을 조정하는 중재자 역할이라면은 사실은 이런 모순적인 모습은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지난 탈규제나 민영화나 경제자유화나 무역자유화 속에서 사실은 자본이나 대기업의 힘들이 지나치게 너무 강해졌습니다. 단순히 불평등의 문제가 아니라 이 사회의 모든 대학, 언론, 심지어 시민단체나 더 나아가서는 노동조합까지도 이 재벌 대기업들이나 이 자본의 영향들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뭐 노골적으로 뭐 이명박 대통령은 business friendly를 외쳤고 박근혜 대통령도 규제는 암덩어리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진보 정부라고 말하는 김대중 정부 때도 신공공관리라는 이름하에서 사실은 많은 경우에 민영화들이 이루어졌고 또 노무현 정부 당시에도 대통령께서는 모든 권력이 시장으로 넘어갔다 하지만 사실은 시장에는 있는 소비자나 노동조합이나 힘없는 서민들은 존재하지 않고 소수의 재벌 대기업들의 손에 사실은 모든 권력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 국민연금 소득 대체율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낮춰지고 또 실손보험을 통해서 재벌 대기업들이 엄청나게 부를 불리고 했던 일들이 사실은 우리 진보 정부하에서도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한 개인의 잘못이거나 한 뭐 특정한 정책 결정자만의 어떤 오류가 아니라 사실은 탈규제라든지 경제 자유화라는 이런 거대한 이데올로기가 사실 우리들의 생각을 다 송두리째 바꾼 거죠. 어쩌면 그 존 메이나드 케인즈라는 영국의 유명한 경제학자가 한 말이 있는데, 우리들은 우리들이 생각하는 걸 다 개인이 스스로 생각한 거로 생각하지만 사실상 이 사회를 움직이는 생각은 소수의 한 두세 사람에 의해서 사실은 결정되는 건지도 모릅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우리들은 시장 속에서 자유롭게 선택하고 우리가 원하는 직장 마음대로 옮겨 다닐 수 있고 우리가 능력이 있으면 더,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기대하고 살았지만 사실상은 오히려 이 사회로부터 어느 것도 자기의 안정들을 찾을 수 없는 아주 고독한 그런 개인들만 남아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그 앞으로 그 우리 한국이 새로운 어떤 그런 위험이나 안전, <clears throat> 위험을 대처하고 새로운 안전 사회로 바꾸기 위해서는 근본적으로 이 시장 중심적인 어떤 국가 정책들이 좀 더 공공성을 강화하는, 그리고 대중의 참여나 민주주의를 강화하는 정책으로 바뀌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어쩌면 이런 역할들을 하는 것은 사실 정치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고, 특히 지금 여당, 야당, 국회에 이렇게 <clears throat> 보수와 진보로서 이렇게 경쟁과 또 협력도 하고 있지만 사실상 새로운 형태의 그런 사고의 전환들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도 <clears throat> 이원재 소장님 의견처럼 세월호 참사가 새로운 패러다임의 전환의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요. 다만 좀 능력주의를 강조하는 면에 있어서는 조금 저는 이견이 있습니다. 지나치게 이 능력주의가 일단 개인적인 성과들을 강조하는 면으로 많이 해석되기도 하는데, 저는 보다 사회적인 유대나 협력, 그리고 어떤 재분배 차원도 어떤 공정성들의 가치들이 더 회복되는 것이 우리의 공공성을 강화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거로 보고요. 끝으로 특히 새정치 민주연합 같이 이런 민주진보 세력을 이끄는 정당에서는 두 가지 문제는 꼭 다시 한번 깊게 패러다임 전환의 출, 사고의 출발점이 됐으면 합니다. 첫째는 지난 이십, 삼십 년 동안 세계화나 이 정보화가 이루어지면서 심지어 야당이나 진보 세력조차도 시장이 더 중요하다, 정부는 이제 끝났다, 이런 생각들이 많이 확산이 됐습니다. 그러나 지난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를 보았지만 실제로 시장을 너무 지나치게 종교적으로 신봉했던 나라들은 엄청난 큰 재앙을 직면했습니다. 그 재앙의 피해자들은 대부분 가난한 힘없는 사람들이고, 실제로 재앙의 책임자들은 사실상 거의 뭐 아무런 손해를 본 게 없습니다. 오히려 정부의 역할들이 여전히 중요하다는 이런 <clears throat> 진보 정치의 원칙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두고, 최근에 우리 한국의 세월호 참사도 저는 마찬가지로 봅니다. 이런 탈규제나 노동시장 유연화나 이런 규제 완화들이 만든 사실 인재이기 때문에 이런 사회적인 책임들을 다시 물어야 된다고 보고요. 둘째는 소수의 전문가나 정부의 관료들이 이제 모든 걸 정책을 다 결정하고 전지전능한 시대는 이제 지났습니다. 그리고 그건 현실적으로 가능하지도 않고, 더 많은 사람들이 정책 결정 과정에 참여할 수 있고 풀뿌리 차원의 그런 참여들을 민주적인 책임성을 강화하는 제도 개혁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특히 재난사고나 기후변화 같은 건 정말 전문가조차도 알기 어려운 일입니다. 이런 것들을 좀 더 중층적으로 다차원적으로 시민들의 참여를 촉진하는 그런 제도적 개혁도 함께 이루어져야 하고, 단순히 국가를 강화하자, 국가로 돌아가자는 그런 전통적인 진보 정치가 아니라 좀 더 다양한 시민사회에 협력하는 진보 정치의 새로운 패러다임 전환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